자네 소가 노래 부르면 뭔 줄 아나? 소송일세. 그 소들이 떼창하면 뭔 줄 아나? 단체 소송일세.
참 웃음이 많은 친구들이구만. 수 비 매니저가 하는 일을 네 글자로 줄이면 뭔 줄 아는가?
매니저인가?
비만 관리지.
안녕하세요. 아재 개그 배달 왔습니다. 오리를 생으로 먹으면
배오리? 방구 끼지 마. 이거를 영어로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? 돈까스. 한 개를 넘어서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? 한 개를 넘어서면 두 개. 야.
아유.
형님,
어, 그래.
오리를 생으로 먹으면 뭔지 아십니까?
어, 뭐야?
회오리?
와, 대박!
<laughs> 정말 재밌는 개그구나.
짱이다!
아, 그럴 수 있죠. 역시. 틈손네. 여러분, 이 바닷가재가 어제 나한테 바다가재. <laughs> 형님 안 웃깁니까? 뭔가 올라왔어. 그래서 이게 뭐지? 이랬는데 아, 조기 잡았다고. 그래서 아, 그럼 조기는 조기 가서 먹나요? <laughs> 이랬다 분위기 싸해졌잖아. <clears throat> 오디오가 있는 곳이 오디오! <laughs> 정말 재밌다. <laughs>